컬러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입술할 때는 한 2나 3의 파워로, 저는 분명히 이렇게 가르쳐 드렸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제이비 본점 대표원장 정유진입니다. 오늘 원래 제가 휴무 날인데 특별한 일정을 잡았어요. 지금 경기가 너무너무 안 좋다 보니까 서비스업부터 우선적으로 이제 경기 흐름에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졸업생 원장님들을 대상으로 정기적으로 무료 교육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입술 skill up 세미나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입술 skill up 세미나는 기존에 이제 전통 방식하고 응용 방식하고 여러 가지를 섞어서 니들 사용법하고 원장님들이 조금 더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도록 기존에 졸업하신 원장님들 대상으로 저희가 한 10명 정도만 선정을 해서 이제 오셨습니다. 그래서 시험 모델로 시술하실 분은 우리 샵의 막내쌤 나라쌤이에요. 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더제이비 막내 나라입니다.
네.
<laughs>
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착하고 이쁜 우리 쌤인데 입술을 모델을 하시기 전에 지금 하관을 보여주실 수가 있나요?
좀 부끄러운데. <laughs>
<laughs> 너무너무 예쁜데 얼굴이 약간 까무잡잡해요. 까무잡잡한 얼굴이고 입술도 보면 입술이 겉부분은 약간 거무스름한 이제 피부톤에 안쪽은 약간 핑크톤이 도는 그런 투톤의 입술을 갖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난코스인 게 지금 이 친구가
비대칭 교정 수술을 준비하고 있어서.
네, 치아 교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인데 턱뼈가 이제 선천적으로 좀 비대칭으로 돼 있었죠.
네.
그래서 이제 아래턱이 좀 나오고 이런 것 때문에 내년에 수술을 할 예정이고요. 양악 수술을 하기 전에 지금 교정 치료를 먼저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런 분도 입술이 가능할까? 네, 가능하죠. 이제 치아 교정을 할 때 이제 보철을 끼는데 투명한 재질로 세라믹이죠.
네.
세라믹 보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입술 안쪽 부분이 일반 보철보다는 충격이라 그래야 되나? 스크래치나 이런 게 좀 덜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치아에 좀 보호를 하고 나서 이제 시술을 들어갈 거라 난코스이긴 해요. 왜냐하면 윗부분의 입술이 조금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랫부분보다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난코스이긴 한데 오늘 우리 원장님들한테 톤업하고 그 다음에 안쪽에 좀 빠르고 쉽게 채울 수 있도록 니들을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하는 방법을 세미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각질 제거 먼저 하러 들어가시죠.
네.
네.
<laughs>
자, 입술 하기 전에 각질 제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입술을 시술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 정도 고객님들이 집에서 이제 립밤이라든지 보습 관리를 잘 해오셔야 각질이 두껍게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습 관리를 잘 해오시고, 그 다음에 각질 제거를 할 때 특히 주의할 점이 안쪽에 각질까지 깨끗하게 제거를 하셔야 돼요. 그 각질 관리가 잘 안 되면 일단 착색에 문제가 생기고 얼룩덜룩하게 안쪽에는 착색이 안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온습포로 일단 한 5분 정도 이렇게 덮어놨다가 제거를 하고 각질 제거 고마지 타입을 바릅니다. 이제 고마지 타입을 발라서 각질 제거를 깨끗하게 하고 난 다음에, 자,
엄청 잘 어울리네.
네, 지금 하얀 게 지금 벗겨지는 거 보이시나요? 하얀 게. 이 단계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옆에서도 고마지를 하고 있죠. 라인 안 잡고 그냥 틴트로 할 건데 좀 까무잡잡하기 때문에 약간 salmon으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지금 이쪽이 색깔이 많이 칙칙하잖아요. 이쪽 색깔을 조금 컬러는 베이스로 salmon 핑크를 지금 할 거고요. 코랄이랑 salmon 핑크랑 섞어서 가운데 들어가고, 여기 윗부분에 약간 핑크 톤으로 up시키기 위해서 레드 살짝 할 거예요. 지금 salmon이랑 핑크 코랄이랑 섞었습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데일리 컬러는 이 친구한테 지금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에서 이제 딱지 탈각되면 그냥 조금 이거보다 연해지죠. 그래서 요 느낌을 할 거고, 자, 이 부분에 톤이 많이 어두운 부분을 얘로 한번 tone up을 시킬 겁니다. 컬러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네. 이렇게 해서 라인은 안 잡을 거고, 왜 라인을 안 잡냐면 처음에 라인 잡으려고 하다가 이 친구가 입술 라인은 여긴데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입술 윤곽 부분이 굉장히 도톰하기 때문에 라인을 세게 잡아버리면 입술 모양이 되게 웃기게 보여요. 그래서 이제 여기 선을 넘지 않되 라인은 잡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이 밑에도 라인을 잡기가 굉장히 애매한 입술이에요. 틴트를 하기가 좋은 입술. 라인을 여기 잡는다고 했을 때 뒤쪽이 시커멓죠? 그렇다고 여기를 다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안 잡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제 그냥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이 아랫입술에 들어가는 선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톤을 한층 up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약간 칙칙한 부분이 있어서 tone up 들어갈 때 막 하다 보면 여기 바깥선을 지나갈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을 신경 써서 이제 tone up을 해야 되겠죠. tone up부터 하고 안쪽에 구매그넘 니들로 안쪽에 들어갈게요. salmon 핑크 단독입니다. 단독. 이 뚱뚱이 handpiece로 사용할 때는 입술 할 때는 한 2나 3의 파워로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거를 뚱뚱이 갖고 계신 분들 여기 많잖아요. 이 스윙 안 해요. 스윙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갖다 대고 문질문질. 구매그놈 니들은 잘 사용하는 방법은 원장님들 가르쳐 드려도 나중에 또 다르게 막 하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보여드리는데, 얘는 이 정도 각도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잘 들어갑니다. 사람한테 할 때. 왜 다르게 하고 있었지?
네.
그러니까 혼자 혼자 하다 보면, 저는 분명히 이렇게 가르쳐 드렸어요. 하다 보면 다르게 하고 있다. 그래서 구매그넘 니들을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셔서, 지금 salmon pink랑 핑크 코랄이랑 섞었는데 색깔 너무 예쁘죠? 저는 분명히 이렇게 가르쳐 드렸는데 이걸로 이렇게 막 하고 있더라고. <laughs> 그리고 천천히 돌릴수록 얘는 잘 들어가요. 천천히 천천히. 비전 머신 사용하시는 분들은 8이나 9 정도, 7에서 9 사이 놓고 하시면 됩니다.
기존 머신에
도트 머신은 25, 125나 225, 25단계 정도에 놓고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앞에 머신은 130. 저도 지금 테스트 중인데 이 구매그넘으로 했을 때 시간과 제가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센터로 했을 때 시간과, 얘도 엄청 빨리 들어가죠. 니들이 9개이기 때문에. 지금 색깔 봐요. 색깔 올라오죠?
하얘잖아, 여기 안에. 입술을 절대 막 무리하게 막 하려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피멍 들고요. 탈각률도 많아지고 그래요. 무리하게 막 깊이 넣고 그러면.
짧게.
끝까지 돌렸다가 살짝 반 바퀴 보이죠?
미안해.
1mm, 1mm, 1mm. 다 빼도 1mm야. 근데 다 빼면 플라스틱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얘가 다 들어가도 1mm예요.
아니, 음료수 먹어.
<clears throat> 구매그넘도 되게 빠른 니들이라서 구매그넘으로 위쪽에 입술 전체, 이게 데일리 컬러가 레드보다 늦게 들어가는 거 아시죠? 해보셔서 아시죠? 굉장히 늦게 들어가면 그 레드보다는 늦게 발색이 되는데 위쪽에 할 때 한 10분 정도 걸렸어요. 10분 정도 걸렸고 이 아랫부분은 일단 한번 몇 분 정도 만에 그 정도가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2분 됐어요. 지금 2분 됐는데 엄청 빨리 들어가죠. SMP도 대박이에요.
진짜 편하겠다.
진짜 편해.
예쁘다.
잘 들어가죠? 얘가 중요한 거는 탈각이 많이 없다는 거예요. 거의. 여기서 이제 3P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머. 지금 저쪽은 이거 네네.
이거랑 똑같은데?
빨간색 안 섞었어요.
안 섞었어요?
위쪽에 빨간색을 하려 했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안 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간빛이 많이 안 나더라고.
입술선이 선명한 사람들은 그냥 선 안 하고 그냥 이게 낫겠다.
그게
이건
그렇지. 그리고 입술이 많이 두꺼운 사람은 라인을 안 잡는 게 맞지.
더 예뻐요?
네.
어.
그럼요.
두꺼운 사람.
라인을 잡아주면 너무 커 보이고 촌스럽거든요.
무조건 잡는다.
제 입술도 그래요. <laughs> 촌스러워요. 그래서 기본 3P 사용하는 방법.
그럼 좀 얇고 좀 살이 없는 사람은 선명하게 하기. 색깔이 예뻐요.
너무 예쁘죠? 컬러.
어떻게 저 색이?
그래서 까만 피부에는 이런 톤 하면 정말 고객이 만족하지. 까만 피부에. 까만 피부에 레드 이런 거 하면 너무 촌스러워져요. <laughs>
진짜 예쁘다, 색깔.
잘 어울리죠?
음,
나의 예감이 맞았어. 착색 때도 이렇게 좀 밝은 느낌이 들어.
음,
근데 이거 봐. 3P는 넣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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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laughs> 잘 안 들어가지.
한참 해야 되네.
그런 사람들이 많구나.
지금 시술을 하는데 보면 각질이 하나도 없죠.
네.
뭐가 일어나는 게 하나도 없죠.
아까 각질 관리 잘해줘서 그런 거죠.
그래서 그게 중요하죠. 안 그러면 여기 안쪽에 트실트실하게 막 올라오거든요.
지금 봐도 뺀질뺀질해.
뺀질뺀질 그냥 그대로 착색되니까.
예쁘다.
컬러 너무 잘 어울려. 뭐든 이렇게 까만 피부는 살몬이 들어가면 뭐랑 살몬이랑 섞으면 예뻐.
음,
까만 피부는.
아, 그러면 흰 피부는요?
흰 피부는 핑크톤이 예뻐요.
레드?
피치핑크랑 살몬이랑 섞어도 예쁘고, 얘가 화이트가 좀 들어가 있는 밝은 아이예요. 오렌지 톤 계열인데 약간 핑크 느낌도 들어요.
핑크? 핑크 레드?
살몬 핑크인데 약간 형광빛 나는 계열이기 때문에 어디든 섞어도 톤이 데일리 톤 만들기에는 되게 좋은 컬러.
자, 컬러 너무 예쁘죠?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에? 응? 응.
지금 못 가.